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공감하시네 찬양할게요. 혼자서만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다시 한번 고백할까요? 혼자서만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우리 한 번만 더 고백할게요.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 아시네. 가까이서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우리의 모든 상황에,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요즘 우리 청소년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또 가장 핫한 키워드 두 개를 뽑는다고 한다면 먹는 것, 음식, food or celebrity, 뭐 셀럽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이 아닐까 싶어요. 그냥 먹는 것과 셀럽 이 두 가지가 가장, 가장 핫한 키워드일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먹방도 많이 보고 또 옛날에는 연예인이 굉장히 이제 유명했는데 지금은 연예인보다는 인플루언서들, 셀럽들, 그쵸? 그 두 가지가 지금은 가장 핫한 것 같아요. 물론 뭐 아이돌도 뭐 핫하기도 하지만 이 두 가지가 요즘은 가장 핫한 것 같은데요. 특별히 요즘 저도 두 셀럽 연예인들이 좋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영지라는 래퍼입니다. 여러분 혹시 아세요? 이영지? 그 한 예능에 나와서 그 자신의 그 모습을 막 이렇게 멋있게 보여주더라고요. 그 모습을 멋있게 보여줬는데 그러고 나서 제가 그런 래퍼를 보고 나서 그 래퍼가 부른 노래, 그 나는 이영지, 그 노래 제목이 나는 이영지라는 노래잖아요. 그 이영지라는 노래를 듣고 완전 반했어요. 나는 이영지라는 노래를 듣고 완전히 반했는데, 여러분 그 노래는 그 내가 어떤 사람이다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나는 이영지다. 나는 이영지라는 사람이다. 나는 이런 사람이다. 막 이런 걸 쭉 보여주는데 너무 멋있더라고요. 당당한 모습들. 나는 이런 이런 사람이다. 물론 뭐 중간에 조금 뭐 욕도 하고 그러는 것 같기는 하지만 뭐 삐처리가 돼서 제대로 잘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내가 어떤 사람이고 나는 당당하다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멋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되게 이게 그 특별히 그 가사 중에 이런 가사가 있는데 제가 그 가사가 참 마음에 들었어요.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위에 길이 보이는 나는 이영지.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우리 뭐 이런 걸 가지고 스웩이라고 하죠. 아, 나는 뛰는 놈도 이기고 나는 놈도 이기는 그런 스웩을 가졌다. 우리 뭘 스웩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나는 이영지처럼 나는 그런 사람이야. 나는 뛰는 놈이야. 나는 사람이야. 그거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야. 이런 스웩을 가진 분이 계십니다. 2000년 전에요. 무려 2000년 전에 이영지보다 더 뛰어난 스웩을 가진 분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 당시 엄청난 셀럽이었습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영향을 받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인플루언서라고 생각했어요. 엄청 유명했죠. 셀럽이었습니다. 인스타가 있었으면 좋아요 엄청 많이 눌렀을 거예요. 하트 엄청 많이 눌렀을 거예요. 그런데 이 예수님의 스웩은 이영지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대단했어요. 이영지도 멋있게 나는 이영지 딱 이러면서 멋있게 스웩을 했는데 예수님은 이런 스웩을 가졌죠. 나는 하나님. 예수님의 스웩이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신이라는 거예요. 나는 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사람들 앞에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냥 나는 뛰어나, 나는 자신 있어, 나는 뭐 더 남들보다 더 대단해, 막 이 정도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 나는 신이야 라고 고백을 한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사람들에게 막 신이야, 내가 신이야, 나를 따라 막 이러면은 막 논란이 되겠잖아요. 그렇죠? 논란이 되고 뭐 사이비 아니야, 저 사람 이상한 사람 아니야 이렇게 손가락질 받잖아요. 몇 년 전에 여러분들 많이 알 수도 있어요. 한국에 허경영이라는 정치인이 있었어요. 허경영이라는 정치인이 있었는데 이분을 정치인으로 불러야 될지 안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분은 뭐 방송도 출연하시고 심지어 대통령 선거도 나왔으니까 어쨌든 뭐 정치인이라고 제가 그냥 표현을 하는데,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나는 공중에 뜰 수 있다. 근데 공중에 뜰 수 있는데 나 혼자 있을 때 뜨니까 아무도 못 본다. 근데 나는 어쨌든 공중에 이렇게 뜬다. Flying in the air. 자신은 약간 신 같은 존재다. 그래서 사람들이 내 눈을 바라보면 모두 행복해진다는 그런 스웩을 가졌어요. 뭐 노래도 있어요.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약간 랩 같은. 그 자신이 신이라고 해요. 그냥 사람들이 막 어떤 사람들 막 놀리기도 하고 막 실제로 막 아, 우리 그 눈을 바라봐야 합니다. 그리고 비꼬기도 하고 막 비난하기도 하고 저게 뭐냐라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예수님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나는 신이야. 나는 신이야. 내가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 당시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말할 수 없었어요. 내가 신이다, 내가 하나님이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그냥 죽여도 되는 법이 있었어요. 하나님을 모욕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신을 모욕하는 사람은 사람들이 그냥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다 대고 예수님은 나는 하나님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뭐 몇 가지 대표적인 한 번만 얘기한 게 아니라 몇 번 얘기를 하셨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말이 오늘 읽은 성경의 말, 나와 하나님은 하나임이라. 나와 하나님은 하나다. 나는 하나님과 하나야. 나는 똑같아. 나는 동일해. 나는 same이야. 나는 하나님과 똑같은 존재야 라고 이야기를 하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해요. 그렇겠죠. 어떻게 하나님이라 그래. 요즘도 신이라 그러면 막 비난하는데, 요즘도 신이라 그러면 막 criticize를 막 가하는데, 지금도 그런데 옛날엔 더 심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막 사람들이 욕하기 시작합니다. 예전에 허경영을 욕했던 것처럼 그 공중부양을 하는, 공중에 뜨는 그 허경영을 욕했던 걸 사람들이 막 욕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점점 예수님이 하나님임을 인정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말했던 것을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비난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몇몇 사람들은 점점점 예수님이 하나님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기서 아들이라는 거는 같다는 존재거든요. 같다는 말이거든요. 아, 당신은 하나님과 똑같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기 시작해요. 또 어떤 사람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당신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그랬고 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비난하고 욕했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정말로 하나님이라 봤어요. 결론적으로는 요약하자면 성경은 예수님께서 실제로 나는 하나님이다를 보여줬고 많은 사람들이 욕은 하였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아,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구나 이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성경은 우리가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구나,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존재구나 이걸 알기를 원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성경에 많이 써놓은 것입니다. 예수님 스스로도 내가 하나님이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기를 원해요. 아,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의 고백을 통해 성경 우리에게 알리고 싶어해요. 모르지만, 많은 사람들은 모르지만 몇몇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았다. 하나님을 알았다. 그러니까 너희도 예수님이 하나님임을 알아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왜 성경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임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왜 성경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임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이유는 성경에서는 예수님께서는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한 존재임을 보여주고 싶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은 왜 예수님이 하나님임을 강조했냐면 하나님께서는 절대 인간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존재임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할 수 없는 일 뭐가 있을까요? 생각나세요? 인간이 할 수 없는 일? 일단 인간이 할 수 없는 일, 제가 좀 몇 가지 생각해 봤는데요. 화성에서 살 수 없어요. 그렇죠? 마스에서 살 수 없어요. 인간이. 살 수 있습니까? 지금은 살 수 없죠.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완벽하게 잡는 거, 그거 되게 힘들다고 해요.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합니다. 우리가 백신을 만들 수는 있어도 그거를 완전히 없애는 건 되게 힘들다고 이야기를 해요. 지금 할 수 없죠. 그리고 백신이 나오는 가운데, 백신을 맞는 가운데서도 계속 확진자 늘어나죠. 힘들죠. 그리고 <laughs> 여러분, 타임머신, 시간여행, 타임머신 만들어서 시간여행하는 거 가능합니까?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런 거는요, 제가 지금 말하는 거는 한 300년 혹은 500년이 지나면 어쩌면 비슷한 게라도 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인간이 화성에 살 수 없지만 지금 그 화성에 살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는 일론 머스크입니다. 그 사람의 그 테슬라를 만든 사람이요, 세계에서 최고 부자가 됐던 사람이요, 지금은 잠깐 아니게 됐는데 그 사람의 평생의 꿈이 뭐냐면 화성에 집을 갖는 것. 많은 사람들이 화성으로 이동해서 이사해서, 쉽게 말해 이사해서 거기서 같이 사는 것. 그게 평생 꿈이라고 해요. 그걸 위해 진짜 열심히 노력해. 막 로켓도 쏘아 올리고 막 인공위성도 띄우고 막 그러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앞으로 한 300년, 400년, 500년이 되면 가능성이 있을 수 있어요. 그죠? 코로나 바이러스요. 지금보다 훨씬 과학기술이 발달하면 지금은 불가능하지만 어쩌면 정복할 수도 있을 수도 있어요. 가능성이 없지 않아요. 타임머신, 지금보다 훨씬 더 발달을 하면 어쩌면 비슷한 걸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왜 이론적으로는 이미 그게 증명이 돼 있으니까요. 그런데 절대 절대 과학이 수없이 발달해도 절대 절대 해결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무엇일까요? 인간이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무엇일까요? 그 문제는 바로 우리 영혼의 죄 문제예요. 이 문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 문제는 절대 해결할 수 없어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대로 하나님께로 잘못한 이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하셔야 돼요. 우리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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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학이 발달해서 말도 안 되지만 나중에 영혼을 본다 이런 장치가 생긴다 하더라도 이 죄 문제는 해결할 수 없어요. 왜? 신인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 우리가 죄를 지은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결하셔야 돼요. 맞죠? 아무리 우리가 과학기술을 발달시킨다 하더라도 우리 영혼은 볼 수 없을 뿐더러 혹시 볼 수 있다 하더라도, 혹시 우리가 이거를 볼 수 있는 과학이 생긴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죄를 지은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결하셔야지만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노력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해결하셔야지만 우리 영혼의 죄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 죄인이 되었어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 문제요. 이 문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거예요. 너희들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었잖아. 이 문제 하나님께서 해결해야 되는데 내가 누구야? 내가 바로 하나님이야. 그래서 너희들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있어. 이걸 보여주기 위해 이 땅에서 진짜 스웩을 보여주신 거예요. 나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하나님이야. 내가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해결할 수 있어. 내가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그 문제 진짜 해결할 수 있어. 내 영혼의 문제, 하나님께서 너희들의 지은, 하나님께 지은 그 죄 내가 해결할 수 있어 를 보여주기 위해 예수님은 신이라고, 그리고 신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인간 누구도 해결 못하는 문제, 하나님을 떠난 문제, 인간의 영혼의 죄 문제, 그리고 이 지옥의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 예수님은 자신이 신이라 말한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왜 예수님이 신일 수밖에 없고 왜 예수님이 자신이 하나님일 수밖에 없느냐? 예수님께서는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의 그 죄 문제 해결할게. 다른 이 해결 못해. 다른 사람 절대 해결할 수 없어. 내가 너희들의 그 문제 해결할게. 예수님은 친히 자신이 하나님임을, 직접 내가 하나님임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왜요? 내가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보여주시기 위해 예수님은, 그리고 성경엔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말이 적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릴게요. 너무 중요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우리의 영혼의 문제를 해결해요. 다른 분 해결할 수 없어요. 다른 사람 해결할 수 없어요. 아무리 뛰어난 과학자라도 해결할 수 없습니다. 알겠죠? 왜요? 우리 하나님께 죄 지은 거니까요. 아무리 뛰어난 사람도 이 문제 해결할 수 없어요. 오직 신만, 오직 하나님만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 인간이 해결 못하는 하나님 떠난 문제 해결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인간이 해결 못하는 지옥의 문제 해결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인간이 해결 못하는 죄의 문제 해결합니다. 왜요? 왜 그렇습니까? 그분이 완벽한 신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이 완벽한 신이기 때문에 본인이 주장했고요. 예수님 여러 능력을 통해 보여주셨어요. 눈먼 자를 낫게 하셨어요. 다리 저는 자를 걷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너희들 인간이 해결 못하는 너의 죄 문제 내가 해결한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을 좀 맺도록 할게요. 여러분, 지난주 메시지 기억하십니까? 아주 간단하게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오늘은 예수님은 신이다. 근데 지난주 뭐였죠? 예수님은 네, 사람입니다. 사람이었다는 메시지였어요. 예수님은 사람이었다는 메시지였습니다. 그 사람이었다는 메시지를 통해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공감하시고 오늘 찬양처럼 공감하시고 우리를 완벽하게 도와줄 수 있는 분, 우리를 너무 잘 아시는 분, 우리를 이해하시는 분인 걸 나타냈고요. 그리고 오늘은 신이라는 모습을 통해 이 신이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인간이 해결 못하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 특별히 죄 문제, 지옥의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예수님의 이런 특징들이요, 이런 characteristic들이요, 사람이고 또 신이었던 이 모습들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유가 있어요. 뭐 때문에요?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요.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자신이 잘났다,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내가 진짜 스웩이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함이었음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셨고 또 신의 모습으로 스웩을 보여주신 것은 다 자신 때문이 아니었어요. 다 자신 때문이 아니었어요. For us. 우리 때문에. 그 자신 때문에, 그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를 구하고 우리를 살리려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신의 모습을 전부 다 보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늘 우리를 위해 사셨어요. 그게 예수님이세요. 잘난 척을 위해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예수님은 늘 우리를 위해 사셨어요. 그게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늘 희생하는 모습을 사셨습니다. 그의 스웩조차도 우리를 위한 강력한 메시지였어요. 내가 너희를 도와줄 수 있다. 내가 너희를 해결할 수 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모든 행동이 다 우리를 위한 행동이었음을, 예수님의 한 모든 것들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이 땅에서 사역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 모든 것들이 다 우리를 위한 것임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닮아가기 원하는 크리스찬이잖아요. 맞죠? 그렇다면 이번 주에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위해 혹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 무엇을 내가 좀 할 수 있을까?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모든 걸 다 보여주셨고, 그리고 이 땅에 오셨고, 자신의 그 잘남이 아닌 자신의 그 뛰어남조차 다 우리들 위함이었는데, 그런 희생하는 삶을 사셨는데, 나는 또 예수님을 위해 또 많은 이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 이것을 꼭 생각해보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두 주의 말씀을 정리하면서 오늘 말씀 마칠게요. 예수님은 사람이셨어요. 사람으로서 우리를 공감합니다. 우리를 이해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합니다. 한 번에 해결합니다. 신이니까 해결합니다. 하나님이니까 해결합니다. 이 두 가지 모습의 예수님을 꼭 기억하는 이번 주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공지를 통해 여러분들 사순절에 1분 묵상을 보내고 있는데, 혹시 여러분들 카톡을 안 쓰는 친구들이라도 꼭 그 공지 보셔서 1분 말씀 꼭 같이 이번 주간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도 예수님처럼 내가 남을 위해 혹은 예수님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꼭 기억하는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